옛날에 현장 체험학습하는 기분이다.
그런 것 같아요.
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바쁘셔가지고 김밥 못 싸주셨단 말이에요. 그래서 단골 그 분식집 아줌마가 맨날 싸줬거든요.
음.
근데 싸주는 엄- 그 유부초밥 싸온 애들이 그렇게 부러운 거예요, 저는.
먹어, 먹어.
음.
먹어, 먹어. 내가 싸왔어.
유부.
먹어, 먹어. 내가 싸왔어.
유부.
내가 싸왔어.
유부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부러운 게 아닌데 왜 부러웠을까?
나도. 심지어 엄마가 되게 좋은 데서 김밥을 사주셨는데,
응. 그러니까 그게 훨씬 나은데.
음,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더 되게 엄청 맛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.
<laughs> 근데 나중에 말했더니 엄마가 엄마가 이거 유부초밥 싸주, 싸주더라고요.
새로운 거라 그랬나?
음, 엄마가 항상 미안해했어.
응.
음.
먹어, 유부초밥.